히브리서 13장 11절입니다. 그 죄에 대한 짐승들의 그 피는 대제사장을 통하여 그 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 동물의 몸은 이스라엘의 진지 밖에서 태워진다. 본문은 구약 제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 제사는 짐승의 피를 대제사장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짐승의 피를 보고 죄를 사하여 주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실체로 사실의 역사로 성취되어 버렸습니다. 이미 과거입니다. 그 예표라는 말은 그림자, 모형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 대속의 사역을 완성하시는 그때 성막 성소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곧 사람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던 것이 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해결하면서 막혔던 막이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동물의 피는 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지만 동물의 몸은 성소 밖에서 불태워졌습니다. 대부분 동의하는 의견으로 솔로몬 성전이 세워진 곳은 모리아산이라고 합니다. 모리아산. 이 모리아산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곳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삭을 아브라함으로부터 제물로 받았던 곳이 바로 모리아산입니다. 어쩌면 솔로몬은 이 사실을 근거로 성전을 건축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을 하나님이 받은 장소인 이 모리아산이 곧 하나님께 제사하는 거룩한 곳이 된 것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이곳에서 제물을 바치고 그 피를 성소에 드리게 되었고, 이스라엘은 이 제사를 통해 하나님 앞에 있는 자신들을 다듬어지게 했습니다. 다듬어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육체는 병들었고 결국 앗수르 포로가 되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차후 남은 유다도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이제 그 그루터기만 남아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온성의 남은 자를 통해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셨습니다. 이 새롭게 만들어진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육체를 따라 혈육에 의한 자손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남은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거듭난 사람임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거듭난 사람을 말합니다. 구약 대제사장의 수고를 통해 피가 성소에 드려진 것을 통해 거듭난 사람이 아니라 동물이 번제로 드려지는 것을 통해 새로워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형성하였는가? 이것은 다음에 설명합니다. 12절 볼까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